네, 이번 시간은 자원봉사 활동을 위한 조직화라고 하는 부분들로 해서 어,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사실은 뭐 봉사활동 하는데 뭐 이렇게 그 조직화하고 뭘 하느냐라고 하는 경우 볼 수 있는데, 이제 조직화라는 게 좀 더 짜임새 있고 주민들의 뜻, 그다음에 시너지 효과 뭐 이런 것들을 어, 발휘해서 더 나은 활동을 하기 위한 어, 방법이라고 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자원봉사 두, 그 조직화의 방법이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 조직화, 네트워킹이라고 하는 걸로 두 가지가 볼 수 있는데요. 먼저는 이제 주민 조직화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사람이 그려져 있는 것처럼 이거는 뭐죠? 어, 이제 지역 주민 대상으로 해서 이게 조직화하는 거죠. 어, 하는 게 주민 조직화라고 하는 단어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트워킹은 뭐 여러 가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어, 이건 이제 기관, 음, 뭐 단체에 대한 뭐죠? 연계죠, 연계. 예, 연계되는 어, 부분에 있어서 어, 네, 이러한 형태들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주민들이 얼마큼 사실은 잘 그 조직하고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느냐, 또는 이제 기관들 여러 가지 단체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얼마큼 또 네트워크가 잘 돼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이 어, 조직화가 되고 그 조직화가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서 어, 뭐 개인들이 하는 것보다 아니면 하나의 단체라든가 이런 거 하는 것보다 더 큰 정보력과 뭐 시너지 효과 이런 것들을 발휘해서 어, 지역사회를 위한 다양한 어떤 변화 이런 것들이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로 어, 이렇게 보시면 먼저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하면 먼저는 이제 두 가지 중에 이제 조직화부터라고 하는 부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민 조직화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의의를 본다라고 하면요. 어, 주민 조직화는 개인의 어떤 잠재 능력을 증진, 뭐 실현, 뭐, 어, 실현 가능성을 증진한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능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조직화하면서 어, 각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조직화를 통해서 표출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또 그런 그 표출된 부분들이 또 어, 성취하면서 뭐 실현되게 되고 이런 뭐 기능적인 부분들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공유되는 어떤 또 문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문제 해결을 하죠. 그래서 해결을 하게 되면 그걸 통해서 아까 말대로 문제 해결이 되면 지역 주민들에 대한 어떤 삶의 질 향상이라든가 어, 이런 부분들이 같이 또 병행해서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조직화의 또 의의가 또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민주적 참여의 원칙에 따라서 민주적 가치의 실천과 어, 보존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주민 참여이기 때문에 누구나 동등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거고, 그게 편중되거나 위계적인 형태가 아니라 수평적인 어떤 형태에서 민주적으로 어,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또 실천적인 어떤 보존에 있어서 어, 뭐 의의라든가 목적에 대한 부분들을 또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형성, 어, 형평성 있는 어, 사회, 사회 내에 부와 권력의 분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똑같은 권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을 같이 논의하는 것 같고요. 더 나아가 뭐 지역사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필요로 하는 어, 인력이나 서비스를 규합하고 나아가 조직의 목표를 성취하도록 어, 합당하게 운영해 나가는 어떤 과정, 어, 형태들이 어, 이런 또 그 주민 조직화의 어떤 형태라고 볼 수 있을 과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지역사회의 당면 문제를 그런 대로 해결하기 위해서 전체 주민을 대표하는 일정 수의 뭐 주민을 또 선정을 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 참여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일정의 목표의식을 가지고 그 주민들 중에 필요한 어, 사람들이 같이 참여하고 그 속에서 어떤가 또 리더가 나오고 뭐 이러한 형태들로 어, 이렇게 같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주민 조직화라고 하는 건 이제 시민의식이라든가 사회적 어떤 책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 것들이 주민이 주체적이고 자발적인 어떤 참여로 해서 이루어지는 형태들이 주민 조직화의 의의와 어떤 목적 형태다라고 하는 걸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이제 개인적 어떤 노력의 집합체보다는 훨씬 더 아, 조직화되어 있기 때문에 큰 시너지 효과라든가 이런 것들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게 되는 어떤 그 역할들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중에는 크게 강력한 어떤 영향권, 어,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아무래도 이제 개인들이 하는 것보다는 어떤 조직에 의해서 말할 때 어, 그런 영향들이 발휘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목적성이 위해서라도 이런 조직화라고 하는 부분들이 어, 이루어지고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게 주민 조직화가 될 때는 어, 이제 어떻게 돼야 하느냐.